Auto Experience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새로운 기준을 세우는 2025 Ram 1500 텅스텐 4x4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파워, 럭셔리, 그리고 성능까지 모두 겸비한 이 트럭은 픽업 시장에서 오랫동안 선두를 지켜온 램의 새로운 도전입니다. 특히 텅스텐 trim은 강인함과 고급스러움을 완벽히 조화시켜 한 단계 더 진화된 픽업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2025 Ram 1500 텅스텐은 웅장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첫인상부터 강렬합니다. 전면부에는 텅스텐 크롬 마감이 적용된 새로운 그릴이 자리잡고 있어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하면서도 강인한 픽업의 존재감을 잃지 않았습니다. Adaptive LED 헤드램프는 탁월한 시야를 제공하며 근육질의 보닛 라인은 더욱 강렬한 이미지를 완성합니다. 측면에서는 크롬 디테일과 22인치 polished 휠이 고급스러움을 더하고 후면부는 스타일리시한 tailgate와 멀티 기능 설계로 실용성까지 강화되었습니다. 실내에 들어서면 럭셔리 SUV를 연상시키는 고급스러움이 펼쳐집니다. 다이아몬드 스티치가 들어간 프리미엄 가죽 시트는 앞좌석과 뒷좌석 모두 열선과 통풍 기능을 지원합니다. 천연 우드와 스웨이드 소재가 적용되어 고급스러움을 더하며 커스터마이징 가능한 ambient light가 분위기를 한층 높여줍니다. 중앙에는 14.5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와 12.3인치 디지털 계기판이 자리하고 있으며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그리고 23개의 스피커를 갖춘 Klipsch 오디오 시스템이 탑재되어 몰입감 있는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Panoramic 선루프, 무선 충전 패드, 옵시포트, 넉넉한 수납 공간까지 탑재되어 실용성과 편의성 모두 놓치지 않았습니다. 성능 부분에서도 실망시키지 않습니다. 보닛 아래에는 새로운 3.0리터 허리케인 twin 터보 직렬 6기통 엔진이 탑재되어 최대 540마력의 강력한 힘을 발휘합니다. 8단 자동 변속기와 첨단 사륜 구동 시스템이 결합되어 뛰어난 견인 능력과 부드러운 주행 성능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Adaptive 에어 서스펜션, 전자식 differential lock, 다양한 주행 모드가 지원되어 험로 주행부터 고속도로 주행까지 완벽하게 소화합니다. 가격은 약 87,000달러부터 시작하며 픽업트럭 라인업의 최상위 모델답게 고급 옵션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결코 저렴하지는 않지만 럭셔리 SUV 수준의 안락함과 풀사이즈 픽업의 실용성을 모두 원한다면 충분히 투자할 가치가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2025 Ram 1500 텅스텐 4X4는 강인함과 고급스러움의 완벽한 조화를 보여주며 최고의 기술, 편안함, 그리고 성능을 제공합니다. 타협 없는 궁극의 픽업을 원한다면 바로 이 모델이 정답입니다.